중식조리 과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중식조리는 중국의 음식과 문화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조리 실무 능력과 관광 및 외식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기 위한 과목입니다. 중식조리에 관한 조리 원리를 바탕으로 기술을 습득하고 음식조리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과 태도를 기릅니다. 특화된 실습 교육을 통해 실무 능력을 키우고 다양화, 전문화되고 있는 중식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담당할 유능한 인재 양성을 위하여 이론과 실무 기능 및 인성 함양에 힘씁니다. 중식조리 내용 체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식 기초조리 실무 영역에는 기본 칼 기술 습득하기, 기본 기능 습득하기, 기본 조리 방법 습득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 냉채조리 영역에는 냉채 준비하기, 기초장식 만들기, 냉채 조리하기, 냉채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 스프탕 조리 영역에는 스프탕 준비하기, 스프탕 조리하기, 스프탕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 볶음조리 영역에는 볶음 준비하기, 볶음 조리하기, 볶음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조리 내용 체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중식 튀김조리 영역에는 튀김 준비하기, 튀김 조리하기, 튀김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 조림조리 영역에는 조림 준비하기, 조림 조리하기, 조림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 면조리 영역에는 면재료 준비하기, 면 뽑아내기, 면 삶기, 소스 재료 손질하여 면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 밥조리 영역에는 밥 준비하기, 밥 짓기, 요리별 조리하여 완성하기 내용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식조리 과목 관련 정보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적 및 산출 방식은 성취도 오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석차 등급 및 표준 편차는 삭제됩니다. 두 번째, 평가 방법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수행평가 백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수행평가 품목에는 밥조리에 새우볶음밥, 면조리에 유니짜장면, 튀김조리에 깐풍기, 볶음조리에는 새우 케첩볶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관련 인증 및 자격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엔씨에스 중식조리에 기준하여 수업이 진행됩니다. 중식조리 기능사, 중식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과목 및 수강 후 성장 역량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호텔 중식주방이나 호텔 외식산업부 중식부분, 대형 프랜차이즈 중식 관련 외식업체, 메뉴 개발팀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진학 시 관련 학과는 호텔조리과, 외식조리과, 조리의 모든 관련 학과로 진학이 가능합니다. 취업 및 창업 시에 꼭 필요한 과목입니다.
조리를 전공하며 중식 요리에 관심이 있고 중식조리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학생에게는 꼭 필요한 과목이니 많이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